오늘은 가지를 쪄서 가지 무침을 한번 해보려고요. 가지를 찜솥에 찌려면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쪄줘야 돼요. 가지를 찜기에 이렇게 가지를 올려서 10분이나 15분 정도, 일단 10분을 쪄보겠습니다. 가지를 이렇게 10분 쪘습니다. 가지를 쪄서 양념을 넣어서 무쳐볼 거예요. 가지를 쪄서 이렇게 절반으로 먹기 좋게 다르기를 했습니다. 간장을 이 정도로만 넣고요. 소금도 한 꼬집 정도만, 참기름 한 스푼 정도, 조물조물. 와, 맛있겠다. 통깨도 이렇게 가지찜 완성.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아, 이거 밥 두 그릇은 먹겠다. 맛있어요.